자, 선생님들 이제 합격의 관건은 서답식 문제, 열린 문제입니다. 암기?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암기를 하기엔 아직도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지선쌤과 함께 하시는 많은 선생님들은 암기는 사실 이제 다 끝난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암기 아직 안 돼 있어도 지선쌤에게 오십시오. 제가 암기 쉽게 구조하고 암기 쉽게 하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암기는 더 이상 문제거리가 아니에요. 자, 선생님들의 합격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제 서답식 문제, 열린 문제입니다. 아, 그런데 N수생 선생님들도 그렇고 초수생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 답안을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건지 알기가 너무 어려우신 거예요. 도대체 내가 왜 떨어졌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초수생은 초수생대로, N수생은 N수생대로 너무 걱정이시잖아요. 근데 우리 지선쌤, 지선 언니, 저는 유아교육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임용고시 출제 인력풀 교수잖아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는 선생님들이 정말 오랫동안 계속 내가 왜 떨어졌는지 모르다가 아, 내가 이래서 떨어졌구나 확실하게 아시고 전부 합격하신 거 있죠. 자, 답답하신 분들은 다 오십시오. 제가 1대1로 개인 지도해드리겠습니다.